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집에 가고 싶으면 빨리 얘기해라. 산책 갈 거야? 옳지. 가보자. Let's go! 리바. 우리는 겨울에 눈 올 때도 막, 어? 그냥 생으로 다녔는데. 어, 갔다, 갔다. 고양이 갔다. 응. 상냥이 저리 갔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오늘 저기 상냥이 없네? 어제 상냥이 있었는데 오늘 상냥이 호우 경보라서 어디 비 안 맞는 곳에 들어가서 있는 모양이다. 아, 리버야, 오늘도 출입 금지네. 어? 출입 금지. 야, 비가 오니까 그냥 오프로드네, 오프로드. 어? 고인물도 그냥 걷고. 응. 아빠는 추운데. 이야, 아빠는 추운데, 어? 이야, 핫팩을 줬어, 핫팩을. 아, 따뜻하네. 이 살살 만지고 있으니까 따뜻합니다. 이야, 심각합니다. 호우 경보입니다, 경보. 지금 남강댐 방류를 해가지고 초당 육천 톤 사면서 막, 응? 오늘 오후에는 좀 조정해가지고 가화천 쪽에는 뭐 초당 뭐 천오백 톤, 일 초에 천오백 톤을 쏟아붓는다는데, 아, 내가 <laughs> 낚시 언제 가냐? 어? 문어 낚시. 문어 낚시 오늘 문어 다 죽어버렸겠다. 씨. 어? 남강댐 방류해갖고, 어? 삼천포 앞바다에만 문어 하나도 없겠다. 아이, 참. 호우 경보에 이, 이 산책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예. 그래도 어제 비 올 때 산책하고 나니까 엄청 좋아하더라고. 예, 그래서 오늘 또 한번 나왔어요. 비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아, 너무 좋아하네. 아이, 아이, 땡기지 마, 이씨. 땡기지 마. 땡기지 마. 가자, 이리 가자. 어. 그리고 수위는 지금 영천강 수위는 어제보다 더 높아졌어요. 어저께 보면 알겠지만은 이 수위가 지금 엄청 높아졌어요. 비가 오니까 냄새 맡을 게 엄청 많은 모양이네. 이 냄새 저 냄새 전부 다 올라오니까, 아이고, 다 맞고, 다 맞고 갈라니까. <laughs> 자, 퇴근합니다. 퇴근합니다. 즐거운 저녁 되십시오. 물러갑니다. 뿅.